우리도 이제 뭐 웬만한 세월이 되었으니까 그다음 이 하다 보면 또 이게 곳곳에 그 어렵고 뭐 중소한 업체들 유통이 힘든 생산을 하는데 판매가 어려운 어떤 그런 업체들이 많이 있었어요.
예.
그런 거 보다가 저희들 그러면 그런 유통 부분을 우리가 책임지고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설립이 됐던 거예요.
음. 마찬가지겠네요. 저희 같은 경우도 제조나 이런 기술력은 있는데 마케팅이나 유통 쪽은 좀 거리가 사실 좀 멀죠.
여기 커피 한잔 하세요.
네.
그런 부분에서는 한참 멀죠.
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이걸 어떻게 보게 됐냐면은 제가 이제 밴드 여기저기 이제 가입이 여러 단체가 있다 보니까
주인이 바뀌었네. 5,000원 받으려고.
예.
이제 가입했는데 모 밴드에서 누군가가 이제 이걸 올려놨더라고요.
음. 아,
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우리 거래처 앞에 갔는데 거기 앉아서 전 열어가지고 한 20분 정도 봤어요.
음.
상세하게.
올린 지 한 3, 4일도 안 됐을걸요.
예, <laughs> 그래도 누군가가 올려서 이런 게 있네.
예, 예. 음.
아, 요즘 뭐 국가 정책하고도 참 아이템 있게 딱 맞아 떨어지겠다.
딱 맞아 떨어지죠.
저는 항상 수시로 뭐 안테나 세우고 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걸 캡처해서 보내서 한번 가보시자고 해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.
음. 예, 예.